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우리나라 대표 군사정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버튼 정말로 고맙습니다. 대한민국의 KF-21 비행시험장에서 새롭게 조립을 마친 KF-21 전투기가 힘차게 날아오른 뒤 연이은 엔진 초음속 비행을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국방과학연구소는 KF-21 국산화 개발 대상 과제명이라는 최신 보고서를 국방부에서 공개했습니다. 이 중에서는 전투기의 비행을 안정시켜주는 브레이크 유닛과 도어 작동기, 비상공압 용기, 디지털 항법 소프트웨어 등 각종 항공 장비들을 십이 개월 동안 국산화하는 작업을 거쳐 끝없이 이륙 시험을 진행 중인 KF-21 전투기의 시제기에 직접 적용시켜보겠다는 야심찬 내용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각 한국항공우주산업은 국방과학연구소와 협력해 램제트 엔진 국산화를 선언했는데요. 이 발언에 대해 미국의 록히드마틴과 긴밀한 협업관계를 맺고 있는 엔진 기업 제너럴 일렉트릭 측은 진심으로 긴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말 그대로 KF-21 전투기의 한국산 엔진 소식은 자랑스러운 우리 대한민국이 더 이상 미국과 상관없이 독단적인 램제트 엔진 개발을 통해 첨단 기술을 끝없이 축적하여 기술력 독립을 이루는 것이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KF-21 전투기의 국산화율은 구십육 퍼센트로 알려져 있으며 그 중에서도 터보팬 엔진 국산화율은 팔십이 퍼센트에 달합니다. 과거부터 시작해 현재까지 미국산 엔진을 대체할 KF-21 한국산 엔진은 언제 등장하느냐는 질문이 인터넷에서 항상 언급되지만 다행히도 한국은 이미 세계 삼 위 순위의 전투기 엔진 부품 기술 보유국으로 등극했으며 이러한 가스터빈 엔진 기술력을 토대로 삼아 KF-21 전투기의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버전인 램제트 엔진을 국산화시키려는 일종의 거대한 프로젝트를 실시간으로 진행 중이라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기술을 직접 자립화하여 새로운 엔진 플랫폼을 창출하는 데 지대한 관심이 있고 개발이 비교적으로 필수적인 터보팬 기술에 우선적으로 비용과 인력을 집중하고 있는데요. 한국산 터보팬의 열효율인 연비와 추력을 올리기 위해선 터빈 온도의 지속력을 높이는 게 가장 중요하고 이러한 첨단 기술을 획득하기 위해선 지속적인 연구개발만이 정답이며 일본과 중국은 한국의 KF-21 전투기가 절대로 개발이 불가능하다면서 이간질을 했지만 한국은 모든 불가능을 떨쳐내고 KF-21 전투기의 램제트 개발 상황을 당당히 공개했었습니다. 우선 한국항공우주산업과 한화에어로가 계획한 첫 번째 목표로 엔진베이 기술력을 보강시킨 차세대 순환형 터보팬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완벽히 성공했는데요. 한국유체기계학회의 성능 평가에 따르면 대한민국은 저바이패스 기술력을 추가적으로 연구한 뒤 특정 바이패스비에 관한 최대 보정 추력을 이용해 터보팬 성능을 만족시키는 K믹서 설계 연구가 수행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한국산 흡입 압축기 다채로운 활용도는 KF-21 전투기뿐만 아니라 한국형 무인 공격기 개발에도 많은 영향을 줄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나라는 일련의 최적화 설계 방식을 적용시킬 것이며 연구를 통하여 램제트 엔진의 생산력과 추진 효율을 증대시켜 독자적으로 설계한 램제트 엔진 기술 확보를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사료된다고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직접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최첨단 방식은 램제트 엔진의 전반적인 혼합 성능과 더불어 우수한 공력 성능을 KF-21 전투기가 보유하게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어서 램제트 엔진의 기초기술이라고 불리는 가스터빈 겸 터보팬 흡입 압축기, 연소기 터빈 배기구를 백 퍼센트 국산화하는 데 마침내 성공했으며 이것을 터보샤프트 기어를 통해 로터에 연결하면 헬리콥터 엔진으로 변신하고 발전기를 돌리면 에너지 발전기로 탄생하는데요. 한국형 전투기의 엔진 부품이 국산화되면 다빈도 교체 부품의 공급 체계가 매우 안정화돼 전투기의 전투력은 높이고 운용비는 대폭 절감하는 경제적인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 전투기의 경우 엔진과 엔진을 감싸고 있는 강제 환기장치를 통해 엔진을 냉각시켜 비행기의 중량 및 비용 증가가 심각했지만 한국형 램제트 엔진은 쌍발 엔진의 노즐 사이에 환기구를 형성하여 엔진을 자연적으로 냉각시키고 내부의 인화성 물질이 빠져나가게 함으로써 엔진 화재를 방지할 수 있도록 하는 차세대 순환장치 기술력을 보여줄 것입니다. 결정적으로 유무인 복합체계인 한국형 무인 드론에 탑재할 램제트 엔진 개발을 병행해 동시에 개발이 진행되고 있죠. 과거부터 시작된 한국의 터보팬 엔진 개발 사업은 이천이십 년대에 들어 말도 안 될 정도로 발전 속도가 빨라졌으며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스물일곱 번에 걸친 정식 시험을 거쳐 차세대 엔진의 핵심 부품인 최첨단 블레이드를 국산화하는 데 성공하며 폭발적인 기술적 도약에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터보팬 코어 엔진 연구개발에서 획득한 기술을 연계하여 항공기용 세 가지 엔진을 동시에 연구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천삼십 년대까지 차세대 제조업의 핵심 항공기용 엔진을 만들어낸다는 뚜렷한 목표를 구축하였습니다. 현재까지 한국의 항공엔진 기술력의 발전 속도는 다른 국가들보다 매우 빨라서 이천삼십 년에는 격차가 대폭 줄어들 전망인데요. 가장 먼저 KF-21 전투기에 탑재되는 쌍발 엔진이 집중적인 알앤디 연구개발 과정에서 뛰어난 성과를 나타내고 있으며 KF-21 전투기에 탑재되는 장거리 항공기용 터보팬 엔진을 포함해 케이유에스엑스 미사일 드론 고바이패스 엔진이 연구되고 있죠. 대한민국은 항공기술 산업과 터보팬 엔진 기술력을 십 년 안에 더욱 발전시켜 KF-21 전투기 개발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겠다는 이점을 중점으로 두고 있습니다. 이것은 미국과의 무기 종속관계도 이제는 전혀 필요 없다는 것을 직접 증명해내는데 성공한 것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이 말은 즉슨 과거처럼 더 이상 에프 삼십오 전투기나 에프 십오 케이 사례처럼 미국의 갑질에 일방적으로 휘둘리지 않고 완전히 독자적인 우리나라만의 무기 플랫폼을 혼자서 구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장기적으로 이천삼십 년대까지 에프 사백십사 미국산 엔진과 비슷한 출력을 갖추고 국산화를 완료하기 위해 KF-21 전투기의 램제트 엔진을 강대국 한국이 직접 개발하겠다는 자신감 담긴 포부와 함께 우리나라의 램제트 엔진 국산화 단계를 공식적으로 언급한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이번 한국형 터보팬 엔진마저도 자랑스러운 한국의 첨단 기술력으로 당당하게 개발을 성공시키는 장면을 다시 한번 보고 싶군요.